두 개의 행성 X와 Y가 한 개의 별을 중심으로 해서 원궤도를 따라서 공전하고 있습니다. 행성 X의 공전 반지름이 행성 Y 공전 반지름의 세 배입니다. 어느 순간에 별과 행성 Y, 행성 X가 직선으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이 순간을 기준으로 해서 오 년이 지나서 보니까 행성 X는 각이 구십 도만큼 변했습니다. 그렇다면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행성 Y의 각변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행성 X의 각이 구십 도만큼 변했단 말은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행성 X는 사분의 일 공전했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행성 X의 공전주기 티엑스는 이십 년일 겁니다. 케플러 제삼 법칙 공전주기 제곱은 공전 반지름 세제곱에 비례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행성 X와 행성 Y의 공전주기 제곱의 비는 행성 X와 행성 Y의 공전 반지름의 세제곱의 비와 같을 겁니다. 그럼 여기서 티엑스분의 티와이를 구해보면 이렇게 될 거거든요. 알엑스가 알와이의 세 배라고 했습니다. 그럼 가로 안에서 삼분의 일 되게 되죠. 삼분의 일의 이분의 삼승 영 점 일구이거든요. 행성 Y의 공전주기 티와이는 행성 X의 공전주기 티엑스의 영 점 일구이 배입니다. 삼 점 팔사 년입니다. 그러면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행성 Y의 공전수를 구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오 년이라는 시간을 삼 점 팔사 년으로 나눠버리면 됩니다. 행성 Y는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일 점 삼 회 공전합니다. 일 회 공전하게 되면 각이 삼백육십 도만큼 변하죠. 그럼 공전수가 일 점 삼 회라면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행성 Y의 각변위는 일 점 삼에다 삼백육십 도 곱해버리면 됩니다. 사백육십팔 도입니다. 행성 Y가 여기 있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오 년이 지나게 되면 일단 한번 공전하죠. 그리고 백팔 도만큼 더 가 있습니다. 아마 실제 위치가 여기일 겁니다.